안녕하세요. BMW 오지티 차량에 기존에 달려있던 어라운드뷰를 다 탈거를 하고 새롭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을 장착합니다. BMW 오지티 차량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 적용하는 영상입니다. 기존에 이 차량에 안드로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안드로이드에 어라운드뷰까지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요. 어라운드뷰가 잦은 고장과 에러 이런 통신 문제로 인하여 다 탈거를 한 다음에 구멍이 뻥뻥 나 있잖아요. 이 부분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을 적용합니다. 네, 타 업체에서 시공한 ambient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작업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을 다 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여 순정 고무 주름관 안으로 배선을 빼다 보니 이런 부분들의 배선들을 절단하여 다시 재시공을 해야 되는데 뭐 대충 배선을 꼬아서 뭐 테이프 바르는 이런 작업이 아니라 지금 영상처럼 납땜으로 잘 마무리하여 정리를 해줍니다. 여기는 구리 게러지입니다.
순정 후방 카메라 자리에 카존 어라운드뷰 후방 카메라 적용한 영상인데요. 어, 이 부분들이 작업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하여 작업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이 순정 고무 주름관 안으로 배선을 빼는 부분이 참 만만치가 않고요. 어, 시간이 <laughs> 많이 걸리니까 BMW 오지티 차량은 충분한 시간을 주셔야 작업이 깔끔하게 마무리된다는 거 오늘 영상으로 한 번 더 안내드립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입니다. 전방 카메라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사이드 카메라 타공한 부분 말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좌측 우측 사이드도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순정 고무 주름관 안으로 배선이 빠져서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 자리에 완벽하게 적용했습니다. 자, 공차 보정 십 초면 완료되고요. 테스트 영상입니다. 이렇게 고정판 안으로 차량이 쏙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BMW 오지티 차량 이미지를 적용했습니다. BMW 오지티 차량에 적용된 안드로이드 모니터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 AHD 영상 입력으로 완벽하게 적용했고요. 천이백팔십에 칠이공 피 해상도로 화질 또한 깨끗하고 좋습니다. 영상처럼 말이죠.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 전체 조작 영상입니다. BMW 오지티 안드로이드 모니터에 적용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 조작 영상 보시고 계십니다. 후방 카메라 주차라인 파스 연동 완벽하게 연동된 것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은 후방 카메라 영상입니다. 여기서 기어를 드라이브 기어로 변경하게 되면 전방 카메라 영상을 보여줍니다. 이 또한 핸들을 조작하면 주차라인 파스 연동됩니다. 자, 이렇게 순정 화면으로 돌아오고요. 여기서 어라운드 화면을 보면서 주행하고 싶다. 이때 무선 jog 다이얼 눌러주시면 어라운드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전환되어 어라운드 화면을 보면서 주행할 수 있고요. 차량 주변을 jog 다이얼로 조작하여 이렇게 보시고자 하는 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투디 화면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조그 다이얼 한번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누르면 쓰리디 화면으로 전환이 되는데요. BMW 오지티 차량 이미지가 딱 나타납니다. 이게 쓰리디로 주변을 이렇게 돌려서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차량 이동할 수 있습니다. top view로도 볼 수 있고요. 뭐 다양한 투디 화면으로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다시 순정 화면으로 나가고자 한다 라고 하면 조그 다이얼을 돌려서 나가기 눌러주시면 다시 순정 화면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고요. 조작 방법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깜빡이 연동하게 되면 이렇게 좌측 우측 차량이 돌면서 그 부분에 있는 측면을 보여주고요. 또다시 이쪽으로 틀면 이렇게 또 이쪽을 보여줍니다. 이게 깜빡이 연동 영상입니다. 순정화면에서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 시 조그 다이얼 눌러주시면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갔다가 순정화면으로 갔다가 이렇게 조작이 됩니다. 뭐 지금은 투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이렇게 화면을 보고 계시고요. 쓰리디로 조작된 BMW 오지티 어라운드뷰 화면도 보시고 계십니다. 뭐 오지티 차량 이미지까지 완벽하게 적용해 드려 가지고 어, 이질감 없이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BMW 오지티 차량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투 엠을 장착하게 되면 백칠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여덟 시간입니다. 언제라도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